자, 호강 조합이고요. 여섯 시 쪽에 아처퀸 넣고 오른쪽에 도둑 고블린을 넣어줍니다. 오, 퀸한테 피닉스 달고 왔어. 자, 벌룬 검콩 체크 후에 힐러 넣어주고요. 이거 퀸이 오른쪽으로 갈 것 같은데 다시 왼쪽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일단 월부를 넣어서 벽을 좀 더 크게 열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어. 이 퀸 마음이야. 이제 모놀리스가 공격을 할 텐데 한다 한다. 자, 분노 깔아주고 헤드헌터 넣어줍니다. 야, 모놀리스 쪽으로 그냥 가버리네. 와. <laughs> 자, 올려주고요. 자, 해골 트랩 잡고. 자, 또 올려야 될 텐데. 자, 분노 깔아주고. 야, 모놀리스가 지금 너프 됐잖아요. 지금 업데이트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조금 너프 됐는데, 야, 그냥 퀸이 버티면서 그냥 진행합니다. 어, 퍼센트 이 퍼센트 너프 됐는데 역시 퀸이 체력이 높다 보니까 이 퍼센트라도 상당히 높다고 할 수 있지. 모놀리스 정리하고 어, 이제 독수리 타워까지 정리할 걸로 보입니다. 자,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호강 들어가야 되는데, 그치? 바바킹 시우는 세 시 위쪽에 투입했고, 이거 호강이 들어갑니다. 헤드헌터까지 넣어가지고 로얄 챔피언을 잡고, 그럼 아처퀸은 이 멀티방 골목길로 들어가면 되고. 근데 잠깐만, 아, 클랜성에서 슈퍼 광부 나왔으면은 이거 저 호강 다 녹일 수 있는데. <laughs> 아, 이등병님 요 클랜성 안에 아, 일렉트로 타이탄이 있네. 아, 아깝다. 뭔가 뭔가 아깝다. 이제 호강으로 홀 클랜성, 클랜성 유닛 정리 안하고 들어가다가는 광부 만나서, 능력자 광부 만나서 다 터질 수 있거든요. 물론 무적이 있을 때, 어, 무적 써서 진행하면은 뭐 살 수는 있겠지만, 지금 퀸이 힐러를 뺏기는 바람에 부활까지 했지만 죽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 호강이 없어. 로챔 스킬이 있긴 한데 후석기랑 아, 지상석궁까지 정리될 것 같아요. 자, 로챔 스킬 써버리고요. 아처타워랑 대공포 잡았고. 자, 이거 시간이 지금 많이 없는데, 아, 막아야 되는데. 자, 도둑 고블린까지 넣어주고요. 자, 내려옵니다. 아, 근데 로챔 체력이 너무 높다. 자, 이러면은 여기다가 법사 넣어주면은, 아, 퀸일 호강조합. 야, 모놀리스 쪽으로 퀸일 너프 이 퍼 먹은 모놀리스 쪽으로 들어갔다가 호강으로 홀을 잡아내는 공격. 완파 들고 옵니다. 자, 이등병님의 공격 퀸일 호강조합입니다. 모놀리스 쪽 벽을 열었어요. 아까 그 중국 친구들도 첫 번째 공격 모놀리스 쪽으로 퀸일을 했는데, 뭐 등병님도 모놀리스 쪽으로 퀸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모놀리스 방으로 잘 들어가고 있어. 분노랑 아이스만 잘 써주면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버팁니다. 이 퍼센트 너프된 모놀리스.
오, 분노 받으니까 버티고 있네. 모놀리스랑 다이다이 뜨니까. 자, 해골 트랩 어그로 끌리기 전에 잡아야 돼! 그렇지. <laughs> 어, 일 대일 뜨니까 너프가 돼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일 대일만 뜨면은 솔직히 분노 받았을 때 퀸이 버틸 수 있는 것 같아. 근데 이 퍼센트마저도 너프를 당했기 때문에 어, 퀸일이 잘 버팁니다. 위쪽에 투명막 깔아주면서 퀸을 아래쪽으로 보내줍니다. 근데 내려와야 되는데 퀸 내려와. 그렇지, 잘했어. 그럼 여기 벽을 미리 열어놨죠? 멀티방으로 가야 돼. 아, 껌콩. 자, 얼골 나옵니다. 얼골. 호강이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호강으로 홀을 잡을 수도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클랜성 유닛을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자, 법사 넣어서 작업장 자르는 거 보니까 퀸을 홀방으로 넣어줄라나 보네. 그리고 여기 싱글 인페다 보니까 아래쪽 멀티방으로 가는 거예요. 어, 호강으로 그리고 홀을 잡는 게 맞는 것 같아. 지금 열두 시 쪽에 바바킹과 <laughs> 페카를, 어, 시운을 넣어주고 있고, 역시나 홀 쪽으로 호강이 들어갑니다. 자, 이거 홀 독댐하고 저 독마법 타워 두 개 있는데 여기서 무적을 잘 써야 돼. 지금 바바킹이 독마법 타워에 걸렸지만 아처퀸은 잡았고요. 자, 아직 아니야. 아직 무적 아니야. 자, 한번 얼려주고 홀 잡고 무적 쓰겠다는 거죠? 어, 그치. 독수리 타워 떨어지기 전에 로얄 챔피언도 보호해주면서 호강도 보호해주면서 무적을 써가지고 힐마법 깔아서 로챔이 어그로를 끌기 때문에 여기 힐마법 가운데 깔았거든요. 그러면 모든 광부가 이제 어그로 끌려가지고 힐마법 쪽으로 이동합니다. 지금 홀 독댐 많이 안 걸렸어. 좋아. 근데 지금 퀸은 죽어버렸고, 자, 독수리 타워가 정리가 돼야 되는데, 자, 로챔 스킬 나갔고요. 독수리 타워 정리됐고 야크와 법사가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광부 많고요. 어, 토네이도 트랩 나왔봤자 의미 없어. 로얄 챔피언과 디기가 살아있기 때문에 아이스 마법을 뭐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완파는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야, 상대방 십 호강 완파, 우리도 십 호강 완파. 근데 둘 다 모놀리스 쪽으로 퀸이 됐어. 자, 이거는 투명 해골 박쥐 라벌 같습니다. 자, 분노와 투명 박쥐가 들어가죠? 근데 이거 지금 왼쪽에 있는 멀티인페가 가려졌어. 그리고 뭐야 이거. 자, 왼쪽 다시 지진마법까지 써가지고 인페 둘 다 잡았는데 클랜성이 안 잡히면 어, 독마법타 발동됐어. <laughs> 어, 클랜성 못 잡았다. 자, 이거 클랜성 못 잡은 건 생각보다 큽니다. 인페 두 개는 날라갔지만 독마법이 없기 때문에, 물론 독마뱀은 있는데 독마법이 없어.
그래서 이거 라인 정리 못할 수도 있어. 근데 아처퀸으로 홀을 잡으러 가네. 그리고 홀 뒤에 모놀리스가 있습니다. 바바킹이 아무것도 못하고 저 투석기 못 잡고 죽어야 되는데, 지금 클랜성이 빨리 나와서 괴롭혀야 되는데, 아니 무슨 뭐 전차, 로챔 다 들어가네. 자, 바바킹이 모놀리스한테 공격당하죠? 그렇지 그렇지. 아무리 너프를 당했다고 해도 어 바바킹! 그렇지, 잡았고. 근데 일단은 아홉 시 쪽은 다 날라갔네. 그리고 전차로 모놀리스를 잡으러 가는 건가? 지금 퀸이 홀을 잡았거든요? 그리고 전차가 모놀리스 방에 가가지고 정리할 것 같아. 홀 독댐 걸리기 전에 예티가 나왔어요. 야, 이런 식으로 모놀리스를 정리해? 근데 라벌인데 굳이 모놀리스를 이렇게 정리해야 되나? 자, 이제 라벌 돌아갑니다. 클랜성에서 일렉트로 타이탄이 나왔는데 역시나 아까 그 해골 마법으로 정리 못했기 때문에 벌룬을 다 녹이면 돼! 라바펍 다 녹여! <laughs> 어, 녹이자 녹이자! 가자 가자! 자, 헤드헌터도 녹아. 아, 무적 썼네? 자, 무적 썼고요. 일단 무적으로 버팁니다. 그리고 추가 라벌 세 시 쪽과 세 시 위쪽 투입해주고 가는데, 지금 여기 일렉트로 타이탄이 미니언하고 라바펍을 그리고 벌룬을 직접적으로 공격하고 있죠? 에이, 이러면 완파 절대 안 되지. 자, 미니언 녹아버리고 <laughs> 아이스크림이구나, 아이스크림. 자, 라바펍 아이스크림. 어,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 라바펍 아이스크림? <laughs> 미니언 아이스크림. 어, 다 녹이고 벌룬 다 떨어졌지. 음. 아까 해골 실패했을 때부터 약간 망필이었는데 거기다가 지금 일렉트로 타이탄이 나왔기 때문에 음 아이스크림이 아주 잘 녹는구만. 겨울이지만 진짜 답도 없다 이거. 일렉트로 타이탄 살아남으면은 답도 없다, 답도 없어. 체력도 높아서 절대 못 잡아. 일로와. 아, 아, <laughs> 아, 요 미니언 아이스크림 어 먹으러 가는데 아이스를 올려버렸어. 아, 개웃기네. 아, 그럼 하나 더 잡겠네.